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아유, 오늘 또 동네 이렇게 또 맛집 투어 이렇게 나오게 됐는데 오늘 샛별자가 함께 했어요. 왜냐하면 우리 생리통으로 배가 너무 좀 아프다 그래서 따뜻한 거를 좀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같이 나오게 되었고요. 그리고 오늘 먹어볼 음식은 바로 우리 동네 새로 생긴, 저번에 못 갔었죠.
응.
저번에 제가 혼자 밥 먹으러 나왔다가 못 가가지고 아쉬워했었던 새로 생긴 국밥집, 가마솥 순대국밥집이고요. 자, 그럼 들어갈까요? 아유, 안녕하세요. 아, 네네. 어, 혹시 말해도 괜찮을까요? 피, 피자. 아, 아니 여러분들 또 방금 알게 된 건데, 방금 이제 촬영하고 왔다가 알게 된 건데, 여기가 이제 저희 맨날 피자 시켜 먹었던 곳 있잖아요. 피자 유니온. 거기가 윤호 피자로 바뀌었었는데 거기도 이제 사장님이 또 가마솥 순대 국밥까지 차리신 거더라고요. 아, 근데 진짜 여러분들 사전에 연락 이런 거 없었는데 아, 오니까 딱 알아가지고. 어, 근데 가게가 엄청 넓어요. 보시면은 혼자 국밥 먹는 공간도 있고 이렇게 가족석도 있고 단체석도 있고 막 이런 이런 거 같더라고요. 인테리어도 심플. 자, 일단 국밥집 한번 먹어볼까요? 어, 편백찜도 있어? 뭐야? 자, 우사골, 양지육수, 얼큰 순대국밥, 수육국밥도 있고. 아, 순대국밥, 수육국밥, 뭐 전골도 있고 다 있네. 저는 얼큰 순대국밥. 어, 양추가도. 야, 나 같은 사람한테 정말 딱 곱빼기죠, 곱빼기.
나는 이거.
얼큰 순대국밥, 양추가, 얼큰 수육국밥, 그 다음 수육 한 접시 이렇게 해가지고 짠! 아, 선결제구나. 오, 됐어요. 아, 우리 동네에 또 새로운 국밥집이 생겨가지고 안 올 수가 없잖아 진짜. 그래서 제가 벼르고 있었어요. 여기를 여기를 언제 한번 내가 와볼까. 오늘 딱 어떻게 시기가 맞아가지고 같이 오게 됐네. 근데 여러분들 그거는 알아주세요. 댓글 보면은 항상 홍구야 말도 냅두고 왜 너 혼자 다 처먹냐, 어? 이러시는 분들이 계세요.
냅두고 혼자 먹냐고?
아니 왜, 그러니까 속도를 맞춰주지 왜요?
아.
저희 처음 유튜브 시작할 때부터 저희 팔 년 동안 지금 이러고 있어요 여러분들. 심지어 연애할 때도 이러고 있고. 불만 있으세요?
아니, 먹는 속도가 다른데 어떡해.
여기서 다시 한번 정리드리지만 샛별자가 먹는 속도가 일반인보다 느리고 저는 먹는 속도가 일반인보다 빨라가지고 서로 각자 이렇게 빨리 먹고 뭐 느리게 먹을 사람 느리게 먹고, 그 대신 저는 제가 빨리 먹어도 샛별자 기다리는 거고 샛별자가 느리게 먹어도 제가 기다리는 거고.
응, 좋게 봐주세요.
밥 빨리 먹는 거 흙수저 본능이라 어쩔 수 없다? 그럼 뭐 샛별자는 뭐 금수저, 다이아몬드, 뭐 티타늄 뭐.
맞아. 나도 흑수저인데?
에이, 우리는 부모님이 있다는 거에 대해서는 다 금수저인 거죠. 태어났다는 게 이미 금수저를 물고 태어난 거예요. 아, 재수없어. 이거 편집해주세요. <laughs> 뭘.
반찬 더 갖고 와볼게.
아, 내가 가도 되는데. 고, 고마워. 뭐라고요? 형님 가장으로서 위엄이 살아있는 것 같아 보기 좋습니다. 가부장적인 남자시네요. 이건 근데 제가 직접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는 건데, 이거는 저희 장모님한테 뭐라 그러세요. 어머니가 내가 움직이는 꼴을 못 봐도, 저 원래 그런 남자 아니에요. 저 집에서 설거지하는 남자고, 저 집에서 청소하는 남자고, 받들어주는 그런 남자예요. 근데 장모님이 저를 바꿔놓으셨습니다. 장모님이 하시는 말씀이 항상 그거예요. 집에 여자가 몇 명인데 너가 왜 움직이냐.
원규가 최고지.
바로 또 이제 오징어 삶아서 했어요.
아이고, 아유 또 귀한 걸 또.
이건 서비스. 드셔보세요. 맛이 어떤지.
아유, 예.
<laughs>
수육입니다.
예, 아, 예, 양초에. 아, 예, 감사합니다. 아유, 또 사장님이 또 이거 서비스로 주셔가지고 오징어 볶음.
진수성찬인데?
크, 진수성찬이다.
아니, 이거 밥양 뭐야?
어, 잠깐만. 사장님이 피자 가게 하시면서 왜 가게 많이 없으신가 했더니 이거 몰래 국밥 드시러 다녔었네. 이 국밥에 진짜 밥 부족한 곳이 많거든요. 가득 차 있는 곳 많이 없어요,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근데 꾹꾹 눌러 담으면 티가 나. 진짜 밥에 고, 옆 공백이 없어요. 밥에 공백이. 이게 은근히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사람 마음을 흔들어 놓는다니까? 자, 한번 먹어볼게.
오.
음.
요거는 편백.
예.
네?
요게 제일 많이 나가는 인기죠.
편백도, 예?
예. 편백찜.
아니,
이제 비슷한 건데 이제 요거는 좀 이제 이런 야채랑 같이 싸서 드시는 거.
아, 예. 아, 어우, 잘
<laughs>
잘
먹겠습니다. 예.
한번 천천히
먹겠습니다.
예.
드시면서. 예, 오늘 열다섯 시간 이상.
아, 근데 이게 진짜 편백나무인가? 어, 냄새는 나네, 편백 냄새는.
음.
아, 확실히 프랜차이즈라 그런가 대중적인 맛이야. 남녀노소 누구나 먹을 것 같은 그런 맛.
맞아, 누구나 좋아할 만한.
어, 누구나 좋아할 만한 맛.
아,
아, 아, 수육도 한번 먹어볼게요. 음.
좀 맛있어. 부드러워.
음. 아, 음. 아. 아니, 원래 들깨가루 넣는 거를 별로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거든요. 언제서부턴가 딱 바뀌었어, 취향이 약간.
자기 들깨를 사랑하는 수준이야.
어허. 이 약간 구수한 맛이 좋나 봐. 얼큰하면서도 좀 구수한 것까지. 뭔 말해?
응.
먹는 속도 샤입을 하고요. 근데 여기에 대한 또 에피소드가 있어요. 우리 회사에서 만났다 그랬잖아요. 회사 다닐 때 나만 기다려줬어.
다 내가 가라 그런 거지.
나 안 갔잖아.
어, 맞아. 다 가라 그랬는데 혼자 안 갔어요.
그 당시에는 그 당시에는 막 좋아해서라기보다는 어떻게 사람 먹는데 혼자 그렇게 가냐 딱.
아, 웃기지 마. 웃기지 마.
아닌데? 누가 보면은 내가 딱 진짜 첫눈에 무슨 반한 거 마냥 그렇게 얘기를 하네.
아니지. 밥 같이 먹은 거 시간이 좀 지난 후에 같이 먹은 거니까 그렇지.
아니야, 시간 안 지났을 때도 그냥 같이 먹었어.
그때 분위기는 내가 나 기다리는 게 더 부담스러우니까 다 먼저 가세요 이래가지고 다 갔는데 자기만 안 갔잖아.
그래. 그래, 근데 어떻게 가? 응? 혼자 먹는데.
앞뒤가 안 맞아?
아니, 지금은 그 정도로 사랑해. 하지만 진실은 진실이야.
근데 늦게 드시는 분들은 공감할걸요? 누가 앞에서 기다리고 있는 게 더 싫어.
싫었다는 거야?
신경 쓰이지.
그러니까 나한테 신경 쓰였다는 거야? 지금 뭐 진짜 국밥 먹다가 뭐 싸우자는 거야 지금? 어? 근데 진짜 내가 국밥을 만들면 어떤 느낌일까? 생각해 보셨어요? 진짜 진심을 다해 만들 것 같지 않아?
그치?
국밥을 너무 많이 먹다 보니까 국밥에 대해서 약간 좀 통달한 느낌이야. 설마 빌드업 준비하는 건가? 그럴 수도.
배불러.
배부르다고? 아니 나 아니 자, 내가 눈치 줘서 안 먹겠다는 거 아니지?
아, 먹어, 먹어, 아, 먹어. 어, 나 배부르다니까?
배불러서 그러니까 내가 먹는 거야. 내가 뺏어 먹는 거 아니야.
어, 근데 틈 놓고 더 먹은 게 너무 신기해서 쳐다보는 거야. 먹어, 아, 먹어.
음. 음. 아, 아, 잘 먹었다. 최선을 다해서 먹었습니다, 여러분 진짜. 어. 너 또 커피 먹을 거지?
사줄 거야?
여러분들 그러면 우리 다음 먹방에서 만나요. 안녕.